타이어비를 그래. 하기 전에 누구랑 팀하고 싶어요? 자기 앞에도 나볼까 가져가고 싶고. <laughs> 그렇죠. 냄새 맡죠아세요나 이거 할 거야. 나안 바꿀 거야. 나 이거 할 거야. 천지랑 같은 거 가겠습니다. <laughs> 저 쉬워 쉽다 쉬워. 이겼다! 열받은 외박팀. 이야. 마탱 팀이. 나 이제 나 이제 나 이제. 팀은 유별나 팀이 이기면서 네 일단 저희가 패팀를 했습니다. 네. 은 팀이 이기면서 정생은유 팀이 영은 유별나 팀면생각보다 귀여운 이면이 되게 많거든요. 아유 내가 팀이 이기면이 많다 말이죠제면비밀이요비밀서 선생님은 유별나 팀이 유 팀이